아참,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양분이란 점 모두 아시죠? 안녕하십니까, 초백입니다. 이번에는 예전에 제가 1-7 엘븐 포레스트 솔로런으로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1-8 엘븐 포레스트 솔로런을 가져왔습니다. 아, 역시 거지런이죠. 이번에 그래도 패치돼가지고 수복자재 획득률이 상승해서 그래도 좀 빨리빨리 교환소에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간단하게 하루 한 3일 정도 수면런 돌리면은 뭐 교환소 아이템들 다 획득할 수 있는 진짜 뉴비들을 위한 이벤트가 완성된 것 같습니다. 야, 그래도 수복자재가 좀 획득하기가 쉬워지니까 이제 좀 뉴비들을 위한 이벤트가 된 것 같네요. 어저께 패치된 다음에 한번 저도 수면런을 돌려보고 나니까 어저께 하루 돌리고 수면런 좀 돌리고 그 전에 돌린 거 해가지고 뭐 이렇게 다 획득해버렸어요. 필요한 것도 우선 하고, 그 다음에 전 하나씩 이제 모으는 대로 이제 모듈 사가지고 캐릭터들 능력치 다 올리고 마지막에 일반 모듈을 싹 사거리 사고, 뭐 장비 강화 같은 경우는 자원 여분에 따라 가지고 강화를 하는 거니까 이거에 뭐 어쩔 수 없이 남을 것 같고요. 이렇게 돼서 이번 이벤트가 좀 그나마 좀 괜찮아진 것 같고요. 이번에 갖고 온 거는 1-8구역. 예전에 제가 1-7구역 엘븐 포레스트를 갖고 왔었죠. 옛날에 한번 올린 게 있어요. 근데 이번에 온 거는 1-8구역 엘븐 포레스트고요. 우선 항상 후열. 물론 뭐 전열에도 후열이든 뭐 그닥 의미는 없어요. 지금 갖고 온 거에서는 어차피 첫 번째 스킬만 쓸 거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앞에 맞아야지 한 줄이 싹 가거든요. 이렇게 갔을 경우에는 앞열보다는 중열을 먼저 공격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앞에 놈이 맞질 않잖아요. 아, 어쨌든 그래도 맞나? 확인을 안 해봤는데 어쨌든 위치는 중열로 하시고요.
장비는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이렇게 전 장비가 있어서 이렇게 돌리고는 있는데, 행치 10강에다가 드론 10강 하지만은 최소 장비를 알아와야겠죠. 보면은 첫 번째 이미지 있는 올린 거 보면은 노광 행치 2개에 노광 드론, 노광 돌격 OS 이렇게 하셔도 이게 최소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강화 하나도 안 된 아이템으로 이렇게 하면은 1라운드, 2라운드 다 선턴 잡아서 클리어 타임이 단축되고요. 그 다음에 드론이 강화됐을 경우에 밑에 노광 행치 2개에 드론 10강 이런 식으로 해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드론이 노광이면은 근데 행칩이 10강 있고 드론이 노광이다 그러면은 행칩 10강 하나에 드론 노광 하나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빨리빨리 있는 거 하려고 행치 10강 그 다음에 드론 10강 이렇게 두 개를 넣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강화 포인트는 저는 예전에 1-7 구역에 쓰던 거 강화 포인트 그대로라 가지고요. 치명타도 아이템 포함 100% 맞추는 거였는데 뭐 여기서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뭐 편하실 대로 여기다가 치명칩을 달고 여기다가 뭐 다른 거를 하셔가지고 뭐 치명타 100%를 맞추셔도 되고, 아니면은 강화 포인트를 안 올려도 될 것 같긴 한데 공격 아이템이 있다면은 공격 아이템으로 이제 집어넣고 한다 할 경우에는 강화를 안 하고 포인트를 다른 데 쓰는 걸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우선은 뭐 제가 한 거 옛날에 1-7 포레스트 쓰던 거 그대로 갖고 온 거라서 공격은 140에 치명은 130을 올려놓은 상황이고요. 우선은 만약 하시면은 강화 포인트를 올리지 않은 000인 상태에서 한번 아이템만 이렇게 놓고 한번 돌려보세요. 한번. 그리고 아마 80렙부터는 가능할 겁니다. 꼭 90렙부터가 아니고. 저도 이 기회에 엘븐 포레스트 100렙이나 찍어봐야겠네요. 오토 한번 돌리겠습니다. 오토 뭐 순식간에, 소모자음 부품 16개, 역량 16개, 전력 10개. LRL보다는 좌우좌보다는 조금 많이 들어가죠. 근데 좌우좌 같은 경우는 스킬렙이 10렙을 요구하잖아요. 근데 엘븐 포레스트 같은 경우는 스킬렙이 물론 자기가 공격 공격적인 아이템이 있다면은 스킬렙이 뭐 의미가 없겠는데, 만약에 공격 아이템도 없다, 그냥 최소 행침만 행동력 아이템만 넣겠다 할 경우에는 그래도 한 8렙, 9렙 정도는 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8, 9렙 정도면은 뭐 금방 올리잖아요. 뭐 경험치 책을 먹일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일반적으로 쫄만 했을 경우에도 8렙이나 9렙까지는 스킬 레벨이 올라가니까요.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러면 오토로 돌려볼게요. 그래서 행동력으로 왜 이렇게 했냐면은 스테이지는 하나인데 광역 공격이 열 공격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공격하고 터지고 이게 한 마리가 남아요. 이렇게 지금 공격을 하잖아요. 이거 공격을 안 하고 공격을 안 받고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이거 뭐가 잘못됐지? 보자. 잠깐만요. 뭐가 잘못됐네요. 뭐를 잘못 꼈냐? 아, 수정구를 꼈을 때 바로 됐던가? 아, 여러가지 막 해보느라고. 그럼 수정구로 바꾼 상태에서 한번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선턴을 잡고 공격을 하고 터지죠. 두 번째에서 바로 공격을 하는, 이렇게 되겠네요. 수정구하고 행치 식강 두 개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나오는데요. 만약에 수정구가 없을 경우에는 방금 전에 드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최소 아이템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무조건 다 두 개 라운드 전부 다 선턴을 잡아서 공격을 하게 되고요. 먼저 공격하게 되고요. 방금 전에 제가 잘못된 거는 제가 지금 테스트할 때는 이런 식으로 테스트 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수정구가 없어가지고 식강 드론을 했다, 이럴 경우에는 노광행칩을 갖다가 하나 더 껴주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토를 한번 돌려보면은 아마 될 거예요. 한번 돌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첫 라운드에 1라운드 때 선턴 잡아서 3마리 철충이 폭파되고요. 네, 마지막 하나 남은 거는 두 번째 선턴 잡아서 공격하는, 이렇게 되는 클리어 타임이 되겠습니다. 총 클리어 타임이 뭐 시작부터 아이템 획득 끝날 때까지 해가지고 한 30초 정도면 끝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좋은 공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